성공 헌터 황문진입니다. 작은 회사도 일 등할 수 있는 노하우를 아낌없이 공유하는 성공의 통로가 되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성공헌터 황문진입니다. 지난 시간에 성공밥상 백오십팔 회차의 내용은 마케팅의 일곱 가지 법칙이었습니다. 오늘은 성공밥상 제백오십구 회차, 오늘 식단의 메뉴는 성공으로 이끄는 말버릇입니다. 성공으로 이끄는 말버릇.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원하는 것을 이루는 성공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성공밥상 차리기 전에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성공밥상 제백오십구 화 성공으로 이끄는 말버릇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수많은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 단적인 예로 길을 걷다 보면 금발의 외국인이 말을 걸어오는 상황도 있겠죠. 이럴 때 내 영어 실력으로 어떻게 답변하지? 아, 어려워. 난 영어를 못해. 라고 그 자리를 어떻게든 빨리 벗어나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영어가 서툰 사람이라면 흔히 이렇게 생각하겠죠. 아, 영어는 어려워. 영어로 물어보면 난 어떻게 답하지? 어려워. 할 수 없어. 라고. 지금 영어 회화를 사례로 들고 있지만 다른 사례들도 일상에서 꽤 많이 있을 겁니다. 동영상 제작을 해야 하는 상황이거나 사업 계획서를 쓰는 일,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하는 일 등 이렇게 일상생활 속에서 익숙하지 못한 일을 접하면 흔히들 이렇게 생각하죠. 이건 진행하기 어렵다. 할 수 없다. 라는 생각이 먼저 들고 저는 못합니다. 난 못해요. 라는 말이 입 밖으로 나올 것 같은 순간이 생깁니다. 이때 성공하는 사람들은 달라도 좀 다르죠. 생각을 달리하고 말버릇을 달리합니다. 어렵다, 할 수 없다 라는 말이 튀어나오려고 하는 순간 다시 한번 생각하죠. 이게 만일 어렵지 않다면, 이걸 내가 할 수 있다면 이라고 바꿔서 자신에게 다시 질문한다는 거죠. 어렵다는 말이 입버릇처럼 튀어나오는 상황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혹시 어렵지 않다면, 혹시 어렵지 않고 쉽다면 이라고 질문을 바꿔보는 거죠.
모르겠다 라는 말이 입버릇처럼 입가에 맴돌 때 만약 이 사실을 내가 알게 된다면, 만약 알고 있다면으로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겁니다. 저는 제 얘기를 좀 할게요. 저는 군대를 제대하고 첫 직장을 다닐 때까지도 내가 생각하는 자신의 생각을 남 앞에서 논리정연하게 발표하는 것이 정말 어려웠던 사람입니다. 말을 할 줄 모르는 벙어리인 줄 알았을 거예요, 사람들이. 대화를 통해서 토론하고 소통하는 일은 대단한 능력을 가진 특별한 사람들만이 하는 그런 영역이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도 썩 잘하는 것 같지는 않지만 예전에 비하면 하늘과 땅 차이의 이런 변화된 모습으로 사람들과 소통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자, 이런 변화의 계기는 뭐였냐면 내가 나도 남 앞에서 강의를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그래, 한번 해보자. 나도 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을 갖고 도전해 보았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벙어리도 아니고 입이 뚫려 있고 말을 할 수 있는데 말을 못한다 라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어차피 안 될 일은 안 됩니다. 그러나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도전해보지 않으면 될 일도 안 되는 거죠. 해보지 않았는데 되겠습니까? 될 일도 안 됩니다. 될 일도 안 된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죠? 충분히 될 수 있는 일임에도 안 돼, 어려워, 할 수 없어 라는 생각을 갖는다거나 그런 말을 입버릇처럼 사용한다면 제가 단언컨대 될 일도 안 됩니다. 될 일도 안 돼요. 성공으로 이끄는 말버릇의 시작은 지금까지 지레 겁을 먹고 안 돼, 어려워, 할 수 없어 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좀 바꿔보는 거예요. 이걸 내가 할 수 있다면, 이걸 내가 어려워하지 않고 해낼 수 있다면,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으로 전환해 보는 겁니다. 늘 난 할 수 있어. 내게 어려운 일은 없어. 어렵다고 생각하면 정말 어려워진다. 그래, 난 할 수 있다. 이렇게 늘 자신에게 입버릇처럼 질문하고 답하는 겁니다. 긍정적으로. 그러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모든 일이 별 문제 없이 일상의 모든 일이 진행이 된다는 거죠. 자, 그 이유는 이겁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뇌는 질문을 하게 되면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얻기 위해서 온갖 기능을 사용하기 시작하기 때문이죠. 긍정적인 질문을 하면 그 긍정적인 답을 찾기 위해서 뇌가 활동을 한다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다면 어떻게 할까? 이렇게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는 거죠. 당신은 지금의 문제를 단순히 어렵다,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문제가 어렵지 않은 거라면 어떻게 풀까? 이 일을 할 수 있다면 어떻게 처리할까? 라고 뇌에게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자신의 뇌에게 질문을 한번 바꿔보기 바랍니다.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말버릇이 성공으로 이끈다는 거죠. 안 될 일은 어떻게 생각하든 아무리 긍정적으로 생각해도 안 될 일은 안 되겠죠. 그 영역까지 말하는 게 아니에요. 생각이나 말버릇이 안 돼, 할 수 없어, 이렇게 돼 있어서 실제로는, 실제로는 하면 되는 일을 될 일도 안 되게끔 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다는 거죠. 될 일을 되게끔 하는 생각과 말버릇이 매우 중요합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까? 어떠셨어요? 공감이 되시나요? 성공밥상 제백오십구 회차 성공으로 이끄는 말버릇이라는 메뉴는 마음에 드셨나요? 성공 노하우, 성공 마인드 학습을 미루지 마십시오. 오늘의 식사는 내일로 미루지 않으면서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는 사람이 많습니다. 할 일을 다음으로 미루는 사람이 많기에 지금 할 일을 지금 바로 시작하는 사람이 성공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매주 월요일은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마케팅 학습이 있는 날입니다. 비즈니스 학습을 원하시는 분은 바로 마케팅 학습에 함께 해보시죠. 황문진의 성공밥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오른쪽 아래에 구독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댓글 달기가 많아지면 앞으로도 황문진의 성공밥상에 좋은 반찬이 계속 나올 겁니다. 당신이 성공해서 배가 부를 때까지 성공캠프 성공밥상은 계속됩니다. 이상 성공밥상 황문진이었습니다.
황문진의 성공밥상은 사업자의 경영 개선, 매출 증대에 도움이 되도록 경영전략, 마케팅 노하우, 경영자의 마음가짐으로 식단이 꾸려집니다.